홀로 핀 꽃. 산속에 핀 도라지꽃, 홀로 핀 도라지꽃, 홀로 더 아름다우니. 밭에 핀 도라지꽃, 고이 큰 도라지꽃, 비할 바 아니로구나. 서울 부산 떠돌며 너 그토록 외로이, 너 그토록 헤매며 홀로 선 젊은 날. 홀로 핀 꽃이 아름다운 것은 그와 내가 오롯이 홀로 섰기 때문이구나. 홀로 핀 꽃. 내 젊은 시절을 떠올려보면 참으로 파란만장하다. 나는 젊은 날 지방의 야간대학을 졸업한 후 아무것도 없는 놈이 외국을 가보려고 노동을 하며 돈을 벌다 특허가 돈이 되겠다 싶어 서울 역삼동으로 변리사 공부를 하러 갔다. 영어를 전공하여 법의 법자도 모르던 내가 도곡동 조선일보 지국에서 숙식을 하면서 학원 강사를 했다는 노숙자를 신문사로 모셔와 민법 강의를 듣고 역삼동에서 특허법 강의를 들으며 변리사 공부를 시작했다. 1차 낙방 후 본격적으로 하겠다며 신림동 신문사로 옮긴 후 서울대와 신문사 옥탑방으로 서울대 졸업생들을 데려와 함께 두어 달 2차 스터디를 했으니 지금 생각하면 황당할 정도지만 아마 그들이 당시 내 범생이 스타일의 외모에 속은 것이리라. 그래도 나름 2차 준비도 했으니 이젠 1차에 매진해야 할 것인데 그놈의 고질적인 부족한 끈기는 시험이 다가올수록 나를 초조하게 만들었는지 중도에 포기를 하고 때마침 대전에서 올라온 친구 덕에 노량진으로 방향을 틀어 그나마 말단 공무원이라도 하게 되었다. 아직도 집 창고에 있을 파란색 커다란 배낭을 메고 당시 서울과 부산을 얼마나 떠돌았던가. 몇 해 전 친구들이랑 운동도 하면서 몸에 좋은 약초를 캐겠다고 친구랑 온 산을 뻘뻘 돌아다니다 문득 본 바위 틈에 홀로 핀 도라지꽃이 황홀할 정도로 아름다웠다.